감독님은 그러니까는 인생에 정말 삶의 타석에서 평생 지켜온 철학이라는 소신이 확실하신 분이네요. 그게 근데 사람은 바뀌잖아요. 철학도 흔들리고 안 그래요?
저는 감독을 오래 했지만요. 감독을 했죠. 뭐 했죠. 한 번도 나 살려달라고 이야기해 본 적이 없어요. 내가 힘이 있으면 99.9% 나빠 0.1% 있으면 세상은 살 수 있다 싶어요. 그 1%를 어떤 1%로 갔냐 싶어요. 뭐 이랬으니까 그런 건 없어요.
0.1%의 가능성을 놓치지 않고
그 0.1%가 세상에 움직여요.
그게 세상을 움직여요.
예. 그 속에 있으니까 지금 막 최강야구 하고 있어도 아마 우리 PD께서는 어마어마하게 꼴보기 싫을 거예요.
에?
내가 고개 잘 안 숙이니까. 막 하면 내가 하는 대로 팍팍 해버리니까. 그거 뭐 대신 내가 할 일은 막 하잖아요. 그게 인간으로서 어느 조직 속에 들어와서 제일 해야 되는 일인데 안 와서 애교만 돌려봤자 조직이 망가뜨린 사람이에요. 그죠? 그렇게 살 필요 없고 같이 축제하는 이야기인데 어느 조직에 가가지고 한번 나보고 강의해달라고 그래요. 1000명 가까이 사람이 왔어요. 들어가자마자 했어요. 내가 이 조직에 들어온 지 한 5개월 됐는데 옆에서 보니 이 회사는 이런 조직이 갖고 있더라. 근데 여러분들 하시는 분은 이 하는 사람들이구나 그랬다고. 나 손보시라고 <laughs> 여러분들 손보를 했어요. 근데 그게 제가 이런 말을 하는 거는 진실을 갖고 세상에 통해야 돼요.
감독? 진실요?
예, 거짓이 하고 맞춰서 생각. 이거는 세상 사람이 전부 거짓 속에 살아야 돼요. 그래서 이래 하니까 이거 하면 되구나. 나도 이래 이래. 전부가 이런 식으로 비벼 비벼 돼가요.
감독님은 그러면 이제까지 아 이거는 뭐 아까 그 경기에서 후회되는 게 좀 있었다고 처음에 말씀해 주셨는데 그때 투수 안 바꿔서 인생에서 그러면 이거는 달리 했었어야 되는데 라고 조금 후회되거나 미련이 생기시는 일은 없으셨어요?
후회가 가는 거예요. 대신 오늘 이런 저 말씀 드려가지고 하잖아요.
네.
오늘 여기서 미스가 있다 하면 집에서 끙끙 앓아요. 왜 해요? 왜 그 말을 했지? 왜라고 안 들어와요. 그 이 왜가 좋은 쪽에 흘러갈 수 있고 나쁜 쪽에 흘러가요. 그 속에서 어떡하지? 어떡하지 싶어요. 끙끙 앓아요. 그러면 거기서 방법 찾아내요. 그러니까 내가 어제 이랬으니까 어제 미안했다. 이거는 별로 안 한 것 같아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리기를 이제 경제 전문을 다루는 유튜브라고 말씀을 드려서 지금부터는 좀 가볍고 재밌는 질문들을 드려볼 텐데 감독님께서는 어쨌든 그동안 살아오시면서 그런 소위 말하는 돈 관리 같은 거는 어렵지 않으셨어요?
돈은요, 제가 감독 생활을 살아오면서 돈에 매달린 적이 없어요. 어느 조직에서 그만둘 때 몇 억을 줬어요. 안 받았어요.
안 받으셨다고요? 몇 억을?
근데 제일 좋아했던 거는 그 조직에 5년 있었구나요. 5년 있어야 사람의 가치관이 없더라고요. 돈 주고 그러잖아요. 큰 돈은 큰 돈이에요. 한 10억 가까이 돈은. 그거 뭐 술 한 잔 먹으면 없어져요. 내가 해버렸어요. 필요 없었다. 그리고 제일 중요했던 5년 동안, 5년이라고는 김성근이를 볼 때는 모든 걸 혼으로 집어넣고 했던 건데, 그럼 이걸로 박수를 받아야지. 진짜 고생했어. 이걸 하고 싶지. 그럼 돈보다 비싼 거예요. 그거 안 하고 이거 준다 뭐. 그럼 그 돈 그만한 큰 금액이 길가에서 돈 주는 거하고 똑같대요. 그걸로 받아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나는 그게 슬프더라고요.
그래서 안 받으신 거네요?
안 받았어요.
자존심 같은 거.
자존심 아니에요. 또 그만둘 때 어떻게든 그만둬 이런 게 있을 때, 그러면 그거 받고, 아유, 감사합니다. 고개 숙이고 싶진 않아요.
프로야구 선수들을 보면 미국 같은 경우는 진짜 돈 많이 버는 선수들도 있잖아요. 우리도 그런 선수들도 있고 한데 이게 월급을 받는 회사원이랑 다르니까 돈을 많이 받을 때가 있고 그렇지 않을 때가 있고, 그래서 선수들을 보시면서 혹시 이런 경제 생활이나 이런 거에 조언해 주시는 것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프로야구 선수 같으면 돈이 마지막에 된 거는 슬퍼요.
그게 무슨 말씀이?
슬퍼요.
슬퍼요?
스포츠라고 하는 게 모든 분야에서 top class 올라간 사람은 돈 아니에요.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이 자꾸 가져가는 거예요. 위에다가. 그죠? 자꾸 그리 가야 돼요. 돈 한 사람은 결과는 그 길이 없어져 버려요. 없어져요. 지금도 어제도 그런 이야기, 그저께도 그런 이야기 했더는데 돈을 50억 받았다, 100억 받았다. 기쁘죠. 그 돈이 금방 없어져요. 그리고 그 자체로 이거를 자기 스스로 자기 사람으로서 명예라 그럴까? 야, 이거 했다 하면 이 의식 속에 들어가야지. 그리고 뭐냐 할 때 나는 요새 어제도 그런 이야기 했지만 돈 많이 받았다 하는 아이들이 노골적으로 다 살쪄요.
살쪄요?
프로야구 선수가 다 살찐 아이들이 너무 많아요. 그죠? 그러면 그 길에 선수로서의 길은 뭐냐? 돈을 갖고 여기서 살아내 싶어요. 더 높은 곳이 있었을 텐데. 그거 보면 참 인생 자체를 볼 때는 슬프지 않아 싶어요.
요즘에는 오타니 얘기를 많이 하는데 감독님은 그 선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지.
그러니까 오타니라는 그만한 선수는 선수라가 그만한 인물로 나오기 어렵지 않냐 싶어요.
음.
그죠? 그래서 밤에 치고 공 던지고 뭐 하도 그때마다 바뀌고 있는데 본인 스스로가. 그는 발전 과정에서 받는 돈이라 간 거는 그건 아름다운 돈이 아닌가 싶어요.
아,
그런 거는. 또 그 돈 때문에 매달리지 않잖아요. 근데 오타니도 사고가 냈을 때 그 돈에 대해서 매달리고 이야기를 안 했잖아요.
네네.
그거 하나라도 대단한 친구라고 봐요.
그 사람은 돈 이상의 것이 있고 그래서 그 과정에서 생기는 거는 오히려 아름답다고 생각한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모든 일이 베스트가 아니에요. 높은 데로 올라가느냐가 문제지. 여기까지 봐야 돈은 언젠가는 없어져요.
그러면 요즘에 또 이런 얘기도 있었어요. 그 프로야구 연봉이 뭐 FA 나오면서 이제 일부 선수들만 너무 높아가지고 거기에 대한 어떤 괴리감, 비난 이런 것도 좀 있는데 감독님께 여쭤봐도 돼요?
근데 그 자체는 받아가지고 격으로 생긴 거는 좋아요.
음,
격으로.
격으로.
예. 그리고 최정이가 이제 40살이 돼갈 텐데, 이제 40, 39인가 45 돼요.
네.
그럼 앞으로 3년이라 가면 걔가 어떻게 하지? 최정이라는 선수는 내가 20살 때부터 아니까, 그때부터 키운 아이니까, 최정이만큼 선수 생활하면서 기브업 하나에 없이, 아프다고 연습 쉬고 시합 쉬고 하나에는 없이.
음. 기브업이요? 아,
그거는 선수로서 사람으로서 받아갈 수 있는 일을 하고 한 거예요. 그 돈은 아름다운 돈이에요. 그죠? 이래하고 저래하고 한 아이는 아니에요.
음,
그리고 밤에도 자기 스스로 이리 받고 처음에 이리 치다가 이리 치다가 마지막에는 이리 쉬고 날도 자기 밤에 치던 방법도 바꾸고 수비도 그렇고 지금 마흔 되고 수비가 나쁘질 않아요. 그나마 해요 지금도.
음.
그죠? 뭐 그런 것 같으면 돈 많이 받아도 관계없잖아요.
<laughs> 근데 그게 이제 너무너무, 뭐랄까, 이렇게 차이가 크면 선수들 사이에.
사이가 근데 노골적으로 이야기하면 올해 페넌트레이스 볼 때 돈 많이 있는 사람들이 많이 부상자가 많이 나왔다고요.
네.
그 왜 관리를 안 해놨냐 싶어요. 돈 받으면 받으면 자기 스스로가 갖고 있어야지. 돈을 하고 받으면 팬들이 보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분들한테 나를 보여줘야지. 아파서 안 나온다. 이거는 별로 반성 안 해요.
감독님이 하셨던 얘기 중에 가장 인상 깊었던 얘기가 돈 받고 뛰면 프로야, 대충 하지 마.
제가 야구에서 작년인가 재작년에 하는 이야기인데, 뭐 애들 봐봐 놀고 있으니까 돈 받으면 프로다고.
맞아요.
심한 이야기가 길가에서 10원 받아도 이거 이 사람이 프로예요.
금액이 크다고 프로가 아니야. 받았다는 자체가 이미 자기는 상대방 권리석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럼 자기 해야죠. 만노동 하더라 만노동 써도 해야죠. 제가 고등학교 때 우유 배달을 했지만은 우유 배달을 할 때 한 달에 1,000원 줘요. 그 합의예요. 그걸 뭘 하냐. 하루에 아침에 새벽 4시에 가야 돼요. 우유 배달은. 40km 병 갖고 다녀 뛰어야 돼. 그 튈 때 이거로 빨리 돌고 깨끗이 놓고 또 내리 해야 돼요. 이 자체가 힘이 든다는 의식 속에 없는 거예요. 얼마큼 깨끗이 얼마큼 잘하냐 이 속이지. 그죠? 우유 배달도 했고 노가다도 했어요 내가. 여기서 선수들한테 물어보고 싶은 사람 많아요. 이만한 흙, 이만한 흙에다 흙이 던져야 돼. 하나 딱 던져니까 흙이 나 머리 넘어왔다고. 그리고 사람이 어떤 생각 갖겠어. 아, 여기는 바이다 하는 사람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죠? 어떻게 하면 되지 싶어요. 이거가 인생살에 제일 키예요. 이리 던져서 이리 갖다 주고. 도대체 어떻게 생각하다가 던질 때 이 무릎으로 이래 해갖고 이래 던지니까 손이 나중에 달아온 거예요. 앞에서 분산됐어요. 그대로 갔어. 여기서 모르냐, 이거 야구다 싶은 거예요. 모든 것이 하고 있으면 팍팍 도는 게 많다니까. 그러니까 그 다음에 또 공 던질 때 이리 밤에 질 때 이리 되는 거예요. 지금도 안 되는 아이들이 많아요.
음.
그죠? 하나 속에 뭔가 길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과가 떨어졌다. 그냥 지나간 사람. 어? 사과구나 싶어. 떨어지는 것 같고 왜 떨어졌지? 왜 다진 사람은 앞에 간 사람이에요. 왜요? 왜라고 하는 의식이 사냐 안 서냐 뭔지.
왜? 왜? 그 왜는 인간만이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는 모르는 세계인데 동물은 모르냐 싶어요. 우리 집에 고양이가 있지만 애들 타고 팍 가요. 아들 확 와요. 그러니까 이 속에서 내가 손 내고 있을 때 탁 와요. 못 주려고. 싹 가고 쑥 가버려. 배가 볼 때도 있겠고 배가 사고 났을 때도 있겠고. 예? 여기 놓으니까 자기가 냄새가 나빠서 안 먹을 때 다 있는 거예요. 그 친구들도. 밤에 와서 막 도들르고 막 해요. 왜 찾냐 싶어요. 오늘 아침에 들으니까 새벽 3시, 4시까지 막 떠들고 이반 조반 갖고 결국은 새벽까지 하더라고요.
누가요?
고양이가.
고양이들이요?
예. 그 고양이들이 그 생각이 없냐 싶은 거예요. 말을 못한다 할 뿐이지.
감독님 고양이 몇 마리 기르시는데요?
쉬지 못해요.
심심하면 다 들어와요, 돈 내서.
아, 길고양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직접 기르시는 게 아니라?
진짜 진짜 있는 두 마리 있어요.
아, 집에.
그거는 뭐 옛날에 벌써 10년 가까이 지나가는 10년 이전 다는 아이들이고 걔네들이 살아있죠. 바깥에는 이리저리 해가지고 새끼 낳고 그 새끼들이 새끼가 새끼 많아요. 추가 올렸을 때는 고양이라고 하면 무섭다 하는 식으로 고양이보다 나는 그걸로 좋아했어요. 개로.
개요. 개는 안 기르셨어요?
근데 우리 집에는요, 키우는 처지 아니에요. 그게 살고 있는 사람도 못 묻는데 <laughs> 고양이한테 줄 수 없죠.